오!
자, 두 개째.
완전 미쳤냐.
상일류 세건, 여기는 스파르탄 로커. 현재 위치 대공포 처리 완료.
알겠다, 스파르탄. 방공 지원하겠다.
이동해. 할 일이 많이 남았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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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오.
이동하자. 시간이 없어. 뭐야?
코버넌트 침투적이다.
아, 이게 또 오네, 베지터들.
왜?
오.
와, 화면 흔들림 봐. 초점이 안 보이는데?
왜 이래, 동네가.
야, 이거 뭐야? 쉬는 건가?
<laughs>
<laughs> 아, 근데 뭔가 활성화가 됐.
아, 저거네.
어?
빠겠어?
아파.
같은 거 총알 없다.
자, 자, 아우. 팽이도 오진다.
이거 어떻게 못 뽑나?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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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뽑아버려 그냥.
니들 약점은 뻔하지 뭐.
부숴버려.
오케이. 자, 네 번, 아유.
빠겠어? 오케이, 샤샤샤.
그렇지. 네 개 부쉈나 지금?
상일류 세건, 이쪽 대공포 처리 완료했다.
어.
알겠다, 스파르탄.
다 부순 것 같은데?
전 함선, 스파르탄이 공간을 확보했다. 진입해서 본때를 보여주어라.
그 다음에 어디였더라?
문 쪽에 적 접근.
이쪽 한 막나 보다.
아, 많이 왔네.
형은 되게 진짜 저거다. 아무 느낌이 없어 보여.
뭐가?
어? 그냥 왔네. 어, 어 왔어?
아니, 뭐, 넌 느낌 있었어, 방금?
어. 아니 이게 반갑다고 해야 되나?
아니, 뭘 반가워, 반갑긴.
어.
<laughs> 개소리야.
어, 이제 왔어? 어, 이런 느낌.
계속 뭐, 세 시간째 오고 있으니까.
계속 와?
어, 계속 오니까 지금.
음, 멈추지 않아. 가자, 다음 거 부시러. 버리고.
네, 갑시다.
총 좀 먹고 가겠습니다.
저쪽이네.
컨스트럭터가 이 난장판을 뚫고 갈 수 있을까?
못 뚫고 가면 빨리 다른 해결책을 생각해야지.
대공포가 있다.
신속히 처리해. 이러다 가디언을 놓친다.
일로 갔어, 다들.
포탑 세 개, 세 개 남았네.
포탑이 이쪽을 공격한다.
포탑이야, 저거?
응, 다 포탑인데? 위에 있는 것도?
오, 포탑이었어.
좋았어, 두 개 남았다.
와, 이거 되게 많다.
여기 좀 도와줘.
뛰어라 벅.
도와줘.
엉!
오시리스.
일해라 벅.
도와줘.
다음은 나.
나이스.
아.
이제 됐다. 고마워.
아, 나 자폭.
어, 구하러 온다. 자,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그렇지.
어, 뭐가 이렇게 많아졌어 갑자기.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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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오, 이거, 이거 쩌는데? 이거, 이무기, 이거? 어어, 뭐야, 얘.
나 좀 도와줘.
어, 쟤 뭐야.
여기 좀 도와줘.
그럼 이거.
대공포를 무력화한다. 전력원을 찾거나 대공포 자체를 부수면 돼.
도와줘.
살려줘!
아, 진짜.
오시리스.
됐다.
두 번째 제거. 하나 남았다.
내가, 내가 다 제거할게. 나 제거할 수 있을 것 같아. 두 개.
나도 제.
됐어. 아, 하나 남겨뒀는데.
아, 망했다. 아,
죽지마 죽지마
안 돼, 안 돼,
망했어요.
죽지마 죽지마.
안 돼! 안 돼!
망했어요.
아!
아!
신속히 처리해. 이러다 가디언을 놓친다.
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순식간에 끝냅시다.
세이브는 깔끔해.
너무 많아.
음.
대공포 하나 파괴. 두 개 남았다.
샤샤샤샤.
오시리스.
아, 저 위에 저거 저 따발총 때문에 그러네.
어, 저 따발총 저거, 저것도 잡아야 돼, 저거.
여기 좀.
저걸 아예 부숴버려야 돼.
아,
고맙다, 스파르탄.
저런, 씨. 거가 뭐하냐. 피해 좀 봐봐. 거가 지원 요청 눌렀잖아.
내가 타고
도와줘.
이걸로 그냥 작살을 내버리고.
나 좀 도와줘.
아, 아파, 아파, 아파. 뭐 누가 나 쏜다.
여기 좀 도와.
아니.
전선 어디로 이어져 있지?
오시리스.
오케이. 자, 하나 터쳐졌습니다.
두 번째 제거했다.
하나 남았다.
뭐야, 왜 다 죽어가? 어디 갔어?
대공포를 무력화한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쿠트 형.
전력원을 찾거나 대공포 자체를
기다려, 가고 있다.
살려야 되네.
부수면 돼.
사려야 돼, 사려야 돼, 몸 사려.
가고 있다고, 마!
형, 나 살리면 후회하지 않, 않은 선택 해줄게.
가라!
고마워.
어, 뭐야, 여기 어디야?
내가, 내가 다 죽일게.
어,
마지막 대공포 전력원은 어디 있는 거야?
맞아, 날 살렸다는 거 후회하지 않게끔 해줄게. 형의 판단이 옳았다는 거 내가 보여줄게. 형의 판단이 옳았다는 거 내가 보여줄게.
좋아, 좋아.
아, 저 뒤에
죽었어.
마지막 처리 완료.
미쳤나봐 저거.
잘했다, 스파르탄. 아비터, 대공포를 무력화했습니다.
그 지역을 확보하는 건 우리 병력에 맡겨라. 가디언 쪽으로 이동해라. 늦기 전에 마스터 치프에게 가야 한다.
알겠습니다. 오시리스, 아비터 병력이 착륙하게 지역을 확보한다.
아이, 정말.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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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이 없어. 아, 미친 게임아.
여보세요.
아, 참 오진다.
난, 난 지금 심우주를 탐험 중이야.
지뢰야 그냥.
거기서 저기 뭐야.
계속 계속
이거, 이거, 이거 뺏어가, 이거 떼야겠다.
아직 적이 많다.
그렇지.
착륙 지점을 확보하자.
하늘에 뭐가 많네.
착륙을 여기서 하는 거야? 다른 곳도 아니고?
포탑은 다 제거한 건가?
뭐가 많으네. 음.
착륙을 어디서 한다는 거지?
포탑 하나 남았을걸?
없어.
아니야, 다 제거했어.
위에 있는 것도?
어어.
어디 뭐 가라고 하는 데가 없어 지금. 어쩌라 여기서 애들 좀 다 죽이자.
아까 다 제거했고 착륙 거점 만들라 했잖아. 그래서 나 되돌아가서 착륙 거점 만드는 줄 알았지.
아, 여기 노래 노래하는 애들 죽였구나.
어, 일단은 근데 죽여봐 애들 그러면. 지금 뭐 어디 가라는 게 없으니까.
여기 뭐 없나?
아군 팬텀 접근 중.
아, 오네.
어, 여기 있네.
네.
야, 여기 질럿 있네 여기.
또 보는 것.
뺀 놈 있네.
그쪽에서 가디언까지는 아직 대공포가 막고 있다. 가디언까지 우리 함선으로 데려다주는 건 무리다.
쳐가지고 이거
다른 경로를 찾아라.
와, 이 화면 가림 장난 아니네.
그쪽 위치에 수나이온 지하 도시로 가는 통로가 있다.
어, 뭐야, 얘네들 왜 여기 나와?
그쪽에서 가디언으로 바로 진입할 수 있을 거다.
아, 우리 팀이구나. 깜짝이야.
고맙다, 마키. 오시리스, 지하로 통하는 경로가 있다. 찾아보도록.
지하로 통하는 경로가 있대. 엘리베이터 제어판 저 위다, 위, 위, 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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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 있는데 여기. 그냥 택 눌러버려. 버려 버려.
그냥
음, 순간이동 시켜줘.
나이스.
좋구요.
이 무기 어때, 이 무기?
다 무기. 어, 그래, 그 그 키싱구라미.
전원 엘리베이터 탑승.
이게 진짜 좋던데 이게. 아, 이게 그거야? <laughs> 이게 키싱구람이야?
우리 셋 다 강력한 거 갖고 있다.
아비터, 지하도시로 이동 중입니다.
어.
와, 벅만 쓰레기야.
가디언은 slipspace로 이동하기 전에 충격파를
벅 뭐야?
어? 그냥 소, 그냥 권총.
반복해서 발사합니다.
<laughs>
함선을 제때 뒤로 물리면 코버넌트만 충격파에 휩쓸릴 겁니다.
때려야 돼 이거.
그니까 말이야.
아.
세상에 지금 라이플도 아니고 권총을 들고 다니다니.
소심함으로는 승리와 명예를 얻을 수 없지, 스파르탄 로크. 성공을 빌겠다. 치프를 만나면 안부 전해주길 바란다.
꼭 전해주죠.
상일리가 인간한테 안부 전해달라니 처음 듣는 말인데.
조금은 충격이고.
치프 이거 스파이 아니야 이거.
마키 말로는 지하도시에서 가디언으로 바로 진입이 가능하다. 하지만 이제는 상헬리오스의 검의 지원 없이 적을 상대해야 한다.
아.
중요한 건 빨리 가는 거니까.
아, 이거 버리고 가야겠다. 갈 수 있을라나?
이거는 들고 다닐 수 있지롱.
제발, 제발. 해야 돼!
귀신같이.
아.
예.
어. 어, 니들러.
코버넌트 카빈으로 교체.
좀 좋은 거 없나? 좀 그래 그래 이거 들자.
어, 뭐야. 어, 뭐야. 나 어디가, 어디가!
어?
<laughs>
<laughs>
어떻게 죽은 거야?
오, 자폭병 미친.
아니야, 마무나, 너밖에 없어. 마무나.
나?
사려, 사려, 어.
왜? 왜 나밖에 없지? 나 구, 구하지 마.
아, 벅이 있긴 한데.
나, 나 가지 마.
이제 됐다.
아, 살려주네.
고마워.
어, 됐다.
아니 뭐야 이거.
행동 불능!
뭐가 자꾸 날라와서 죽어.
도와줘!
시즈 탱크 있나? 아까 시즈 탱크 있을 때 딱 이 느낌이었는데.
고맙다, 스파르탄.
지금 센 무기를 들고 있나봐 쟤네들이.
어, 보광도 갔네. <laughs> 나랑 똑같이 갔네.
저 사이에 저 사이에 떨어지셨구나.
야, 마무나 너 그 뭐야 저 저 아니 그 기지로 들어가서 우리 좀 살리 아니 살아났다.
야,
오케이.
야 마무라 문 열 생각 하지 마라.
예.
음.
일단 다들 살아나고 다 정리하고 들어가자고.
음. 자칼 근처에 있지 마. 죽어.
어, 그냥 죽어버려라.
확탱이 <laughs> 와꾸도 저거 열려다 이제 죽게 생겼.
아우 아파.
아, 빗나갔다.
이게 열리는 거야?
총알이 없어, 총알이.
어, 열리네.
그렇지 그렇지. 무기 없나? 아 무기 없네. 의미 없다 근데 그지? 개 무의미.
아, 뭐야?
거기 왜 열었어?
어휴, 여기 위에 왔던 데인데.
저기 목표 지점 떴다.
응.
우선 개 많거든요.
응?
위치 잡아주고. 무기 있냐? 무기 바로 바꿔.
술탄 수적.
뒤치기 하러 가야 돼.
뭐야, 불발이야?
어. 어! 아니, 수류탄이 왜 앞에서 터져? 거가 뭐하냐 구경하고 있어.
<laughs> 나이스.
아, 이것들이 진짜 아.
오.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나 갈게, 나 갈게. 와, 이거 지금 근데 근처에 좋은 무기 많은데?
어.
아니 미쳤어 지금. 야 여기 전쟁터야.
여기서 하나 먹고 가야겠다.
다 어딨어?
지금 형 바로 옆에 있어.
아,
아, 이 개 같은 거. 아, 자폭병 이거.
와, 얘 진짜 사기야 이거.
아, 이렇구나. 얘가 한 대 맞으면은.
이거 피할 수가 없어.
어 뭐야?
어?
어 깜짝이야. 씨.
야, 버리고 가야겠다.
이것도 뭐 어떻게 날리는 거지? 어? 아, 이렇게 쏘는 거구나 이거.
와 저 멀리 조심해라 저거. 미쳤다 저기.
안 돼!
아,
개피가 상당하고.
바다로 돌아갔다.
뭐 뭐고?
상헬리오스에서는 바로 진입이란 말이 다른 뜻인가?
쓰리, 투, 원.
포탑이 이쪽을 노린다.
아이 미친.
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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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가.
지원이 필요하다.
어, 어,
괜찮을 거야, 타나카.
안으로 바로 숨어.
아, 왁굳 죽는 거 레전드다, 레전드.
쭉.
어. 아, 진짜
스파르탄,
정신력.
재능이야.
주의하라. 새로운 적이 합류했다. 방어구가 있고 빛이 난다.
방어구가 있고 빛이 난다고?
커미션이 알겠다, 아비터.
컨스트럭터가 일을 끝낸 거야.
가디언이 곧 깨어날 거다.
가디언 깨웠구나.
서두르자, 오시리스.
이쪽입니다.
음.
음, 먼저 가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지렸지.
이분들 뭐 거침이 없구만.
거침 따윈 없지. 우리에게 다시하기만 있을 뿐.
헛!
것! 것!
어우, 나이스!
뭐야, 수류탄 안 터지지?
정말
아니,
포탑이 이쪽을 공격한다.
네, 조심해.
아, 왼쪽 미친 난리 났어.
아니, 버그는 한 삼십 번 살렸을 거야, 이때까지. 저런 거 횟수 나와주면 꿀잼이었을 텐데.
그러니까. 아는 게 좀 아쉬운 부분도 있.
야, 나 갑자기 각성했다 지금. 아씨. 노각성.
오시리스, 지원.
어, 어,
됐어.
이제 됐다. 고마워.
또 설마?
어, 나이스.
어, 잠깐만, 헌터 두 마리 나왔다.
어디?
아, 저기 waypoint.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몸 사려, 몸 사려요.
어, 여기, 여기, 여기.
이게 지금 여기 있어야 되는데.
헌터가 어딨어?
저 여기 뒤에 숨어 있어. 조심해.
어디? 어.
잠깐만 있어.
어!
시스템 정지됐다.
헌터 있어?
어.
나 좀 도와줘.
어, 뭐야.
잠깐만, 잠깐만. 보고 형 살릴 수 있어. 형 기억해줘.
고맙다, 스파르탄.
어, 됐다.
날 살린 걸 후회하지 않게 해줄게.
그렇지.
그 와중에 왁구님은 어디가 어디 가셨?
아, 아. 왁굳 지금 김치기 하러 간다.
짤짤이 넣고 있습니다. 짤짤이!
엄마!
짤짤짤짤짤짤짤!
당했다. 지원 바람.
아직도 살아있어? 조심해 조심해.
어, 살아있어, 살아있어.
다 죽는다 이거 다 죽는다. 야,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이제 됐다. 고마워.
어글 끌어줘 어글 끌어줘. 내가 뒤에서 칼 넣게.
오케이.
지랄하지 마세요.
아!
아, 죽였다, 죽였다, 죽였다!
<laughs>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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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어딨어, 어딨어. 다 잡았어?
끝났네. 계속 가야겠어.
샤, 샤, 잘했어, 잘했어.
서둘러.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될 거야. 엘리베이터 문이다.
가자!
아이, 아유, 조심해. 얘네 터지는 애들.
이렇게 되면은 서로 독려해주는 게임 같다.
전원 엘리베이터 탑승.
누워있으면 가서 일으키고 개 같은 거. 어.
아, 빡세.
여기는 스파르탄 로크. 아비터 들립니까? 아비터!
야, 태가 그거 기타야?
감이 안 좋은데. 이제 가디언에 거의 접근했을
이거?
<laughs> 거의,
거야.
아비터를
거의 기타인데, 첼로인데 거의?
도와줄 수 있지. 하지만 가디언을 놓칠 수는 없어.
이거 살인 기타.
마스터 치프에게 가는 게 지금은 최우선이야.
살인. 살인.
보거형 무기는 무슨 뭐 방망이를 들고 다녀? 야구 방망이 같은 거 들고 다녀?
나? 이거 막 방망이 같이 생겼어?
어, 어, 도깨비 방망이처럼 생겼어.
진짜? 아, 진짜? 어, 그거 아닌데?
뒤에 뒤에 저기 뭐 뒤에서 맸을 때는 딱 그건데?
아, 아, 뒤에 메고 있는 거?
음,
이미 상황 정리된 것 같은데?
그러네?
그러네.
뭐야, 얘 왜 넘어가죠? 왜 이래?
여기서 뭐 한타 했나 본데?
끝났나 보다. 뭐야?
뭐야, 이거 와쿠팅이 한 거야?
같이 한 거야. <laughs>
아비, 아비토. 아, 애들 정신 못 차렸네, 아직.
응. 어, 무서워.
가디언 신호다. 시간이 얼마나 있지?
어, 무서워.
야, 저 뭐야?
별로 없어. 서두르자, 오시리스.
보고 계셔요?
저거 차곡차곡 하고.
저쪽 바다를 봐.
어, 가세요.
가디언이 떠오른다.
괜찮아, 가세요.
와.
아비터, 가디언이 조심해!
와, 아, 좋다.
아유, 저 성격. 가는 거네.
여기까지 왔는데 가디언을 놓치는 건 말이 안 되지. 모두 서둘러.
어, 저 가디언을 깨운 이유는 아까 전에 그 마지막 행성 있죠?
예. 예.
아까 전에 지, 지구같이 생긴 행성. 거기가
예.
어,
이제 코타나가 있고 그 치프가 있는 곳이라 그곳으로 가기 위해서는 가디언의 그거
이런.
힘이 필요해.
거시기를 같이 타고서 가고 가야 돼가지고 어,
위로 위로 어서 움직여!
이게 무슨 꼴이야.
가디언은 차 타고 가?
어, 가디언, 가디언 타고 가려 그러는 거죠 지금. 저 가디언에 올라타서 그 행성으로 가기 위해서. 뭐야, 뭔 소리야? 아래는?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휴.
떨어져도 되는 것 같은데.
한 가지만 말아가서
저거 봤어?
그럼 미션이지?
죽, 죽, 죽,
이제부터 헬이라고?
크롤러다!
죽지 말라.
호텔이야?
죽지 말라.
데이터 패드는 뭐야?
시간이 없다. 탑승 시간 놓치기 전에 신속히 이동한다.
탑승 시간 놓치기 전에 빨리 이동하래. 공항에서 비행기 놓치는 약간 그런 느낌.
아, 우리가 갑이 아니네.
바로다.
어, 와.
어, 와.
역시 아비터.
프로미시안 접근 중!
비터형.
조금만 더 가면 도착이다. 어차피 우릴 못 막아.
아, 여기 개암.
늦기 전에 가디언에 타야 된다.
거의 아비터 있으니까 좀 낫지 않을까?
비터 성님이 해주실 거예요.
가만히 있어도 할 것 같은데.
잘 찍어주세요.
안 찍힌다, 근데 이게 어느 순간부터?
안 찍힌다 데스.
어, 안 찍혀. 안 찍혀, 진짜 농담이 아니라 안 찍혀.
와, 아비터 형 미쳤네. 아비터 형 미쳤어.
아, 이거 구멍 쓸 수 있어요?
뭐 안 죽었어?
아하.
아니 왜 안 죽어?
동작 불능!
에헤이.